안녕하세요, pi TV. 오늘은 OEX 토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간단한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놈의 OEX 토큰이 또 업데이트를 시키네요. 또 마지막 업데이트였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자, 업데이트 버전 보니까 공 점 사일이가 나오죠. 앞에는 이제 버전이 삼이었습니다. 전 이제 버전이 이제 공삼, 공사까지 업데이트 됐네요. 저는 업데이트를 해보니까요, 저는 두 번째 파란색으로만 전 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은 보라색이 되시면 보라색 하셔도 되고요. 파란색 되시면 파란색 하시면 되고, 밑에 뭐 녹색도 가능하시니까 원하시는 대로 하고, 저는 파란색밖에 안 됩니다. 두 번째. 자, 이 그 공식 웹사이트입니다. 공식 다운로드 사이트입니다. 오케이엑스에서 제공하는 공식 다운로드 사이트니까요. 밑에 링크 깔아 놓겠습니다. 깔아 놓을 테니까 다운로드 받으셔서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업데이트 하면은 뭐가 달라지나, 뭐 달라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달아보니까요, 딸랑 바뀌는 거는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. 다 들어가 보니까요, 모든 게 똑같습니다. 모든 게 똑같고, 버전이 업데이트, 업, 업이 되고, 업이 되고, 하나 추가되는 게 이겁니다. 보트 mainnet이 추가됩니다. 야, 이거 뭐 좀 놀랬습니다. 우리 이제, 우리 이제, 우리 그 밈코인 중에 보트, 뭐 요트, 이런 거 막 추가됐잖아요. 그렇죠? 오픈엑스 토큰 내에 보트, 요트, 이래 얘네들 뭐 장난치나 뭐 이랬거든요. 근데 둘 다 발행량이 굉장히 작은 코인입니다. 작은 코인입니다. 뭐 발행량이 굉장히 작은 코인입니다. 그래서 야, 뭐 발행량 뭐 이렇게 조금 그, 그 비트코인 발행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발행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둘 중 하나가 비트코인 발행량과 똑같습니다. 보트 말고 요트가 아마 비트코인 발행량과 똑같을 겁니다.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트 말고 요트를 좀 <laughs> 샀죠. 왜 그러냐면 이천백만 개밖에 안 되니까 조금 사놨습니다. 자, 오늘은 뭐냐면 어쨌든 버전 업데이트 하면 보트 mainnet이 생긴다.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냐면, 오야, 뭐 이렇게 좀 무시했던 밈코인인데 얘가 뭐 mainnet도 있어? 조금 의아스럽습니다. 추후에 얘네들도 조금 더 조사해 갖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어쨌든 급하게 간단하게 찍는 영상이라 업데이트 좀 된다는 거, 좀 귀찮으시더라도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이제 곧, 음, 이제 곧 mainnet 출시해서 제일 위에 오케이엑스 mainnet이 떠야겠죠. 저게 아마 떠야지 아마 우리들한테 토큰이 들어오고 우리는 그래야지만 현금화 작업이 될 거로 보여집니다. 좀 빨리빨리 줘가지고 현금화 작업 좀 빨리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